네, 독재로 가는 문이 열렸습니다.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스티븐 레비츠키의 민주적 파괴에 대한 책을 보면 합법적으로 선거를 통해서 권력을 획득한 자들이 관행이나 기본적 기초 질서를 무시하면서 민주주의가 파괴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에서 나타났던 현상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칠십이 년 만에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의원을 강제 배정했습니다. 군사정권 시절보다 더 무섭습니다. 협치 협치하면서 야당의 원내대표를 불러 요청했지만 힘 있는 자가 협치를 하려면 배려와 양보를 하지 않고 어떻게 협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야당의 간절한 의회의 기능을 요구하는 그 간절한 요구마저도 물리쳐버렸습니다. 야당 무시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제 국민께서 이 어려운 사태를 국민께서 주시하시고 국민께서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재의 길로 가지 않고 균형 있는 나라가 되려면 야당 바로 세워주시는 것밖에 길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당한테 힘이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